아, 되게 솜사탕 같다. 맛있겠다.
이곳은 제가 홈오피스 공간으로 사용이 될 예정인데요. 오늘 바닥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. 볼론이 색감이랑 패턴이 너무 다양해서 굉장히 고르기가 어려운데 저희는 메탈릭 알파라는 색감을 선택했습니다.
칠백오십, 어, 팔백이었다. 팔백. 여기 삼백오십.
벽 선반에는 제가 좋아하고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올려놔 봤습니다.
멋있다.
이 의자도 진짜 많아요.
그리고 저희 했거든요.
아, 진짜 다 갖고 가고 싶다.
정말 많아요. 잠깐만. 일 센티미터 정도. 거기만 그냥
아, 의자도 진짜 많아, 종류. 난 이 케이크가 마음에 들어.
이게 여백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
아, 조명도 진짜 귀여워.
풍부하게 거칠게만 돼 있는
음, 예뻐.
이제 어떤 분이 저거를 클래식하게 모아놓은 것도 하고.
조명 너무 예뻐요. 예뻐.
저희 가구샵에 가, 데리고 갖고 갔더니 사장님 이게 너무 난해하다 뭐 이런 의견을.
<laughs> 예, 예, 말씀 주세요.
네.
예.
결국 이 거울을 데려오고야 말았습니다. 거울 옆에 둘 친구도 막 도착을 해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이 한국 카르텔에는 품절이더라고요. 그래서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예쁜데요? 이게 메탈 느낌이 나네요. 이게 사실은 플라스틱인데 색깔이 그레이를 샀더니 네, 거울 옆에다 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제 눈에만 예쁜가? 너무 예쁘네요.
아, 아, 건축 매거진?
어.
알았어.
이거는 뭐예요? 뭐야? 아. 이건 오빠 보겠는데?
어디다 놓을 데 없으면 가져가고.
저기 둬야지.
<laughs>
<laughs> 이 보면은 제가 안 쓰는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같은 거를 여기 놔두고 이렇게 딱 옮겨갈 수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놔두고 이게 매거진 랙이긴 하지만 그냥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데나 툭툭 둘 수 있고. 거실에 한번 들고 나와봤는데 여기서 놓고 책 같은 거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칼국수를 먹으러 나가려고 합니다. 새가 왔네? 음, 역시 합격.
오야.